참 예수님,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오늘은 한국 성직자들의 수호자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를 기억하는 날입니다. 특히 올해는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 희년을 보내고 있기에 더 의미가 있습니다. 마음과 목숨을 다하여 하느님을 사랑하신 김대건 신부님의 영성을 묵상하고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신부님 생애에 대한 약력은 이미 많이 알려져 있으니 매일 미사책이나 다른 자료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신부님의 삶이 역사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살펴보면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 신부님은 조선 최초의 방인사제, 우리나라 최초의 양학 유학자이며 조선의 최장거리 여행자이고 연평도에서 상해까지 항해한 최초의 서해항로 개척자이기도 합니다. 천팔백사십오 년 초 조선전도를 만들었으며 저서로는 스물한 편의 서한이 있고 한국 교회사에 관한 비망록 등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김대건 신부님의 저서들 중 유서의 성격을 띤 마지막 옥중 편지를 읽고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이 편지는 스물한 통에 이르는 김대건 신부님의 편지 가운데 유일한 우리글 편지입니다. 신부님은 모든 교우들이 돌려가며 다 읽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편지를 쓰셨습니다. 이 편지의 원래 제목은 교우들 보아라입니다. 당시 스승이 제자들을 가르칠 때 쓰는 어법을 적용하여 신자들에게 마지막 편지를 쓰면서도 반말을 쓰셨습니다. 하지만 현대에는 반말을 쓰지 않으므로 현대문으로 옮긴 것을 읽겠습니다. 교우들은 보십시오. 우리 벗이여 생각하고 생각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아득한 태초부터 천지 만물을 지어 제자리에 놓으시고 그 중에 사람을 당신 모상과 같이 내어 세상에 두신 까닭과 그 뜻을 생각해 봅시다. 온갖 세상 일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가련하고 슬픈 일이 많습니다.
이같이 험하고 가련한 세상에 한번 태어나서 우리를 내신 임자를 알지 못하면 태어난 보람이 없고 살아있더라도 쓸데없습니다. 비록 주님 은총으로 세상에 태어나고 주님의 은혜로 영세 입교하여 주님의 제자가 되니 주님의 제자라는 이름도 또한 귀하겠지만 실천이 없다면 그 이름을 무엇에 쓰겠습니까? 세상에 태어나서 입교한 효험이 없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주님을 배반하고 그 은혜를 거스르는 일입니다. 주님의 은혜만 입고 주님께 죄를 짓는다면 어찌 태어나지 않은 것만 같겠습니까? 밭에 심는 농부를 보건대 때를 맞춰 밭을 갈고 거름을 주며 더위에도 몸에 고생을 아랑곳하지 않고 아름다운 씨를 가꿉니다. 밭 거둘 때에 이르러서 곡식이 잘 되고 여물면 땀 흘린 수고를 잊고 오히려 즐기며 춤추며 기뻐합니다. 곡식이 여물지 아니하고 밭 거둘 때에 빈대와 껍질만 있다면 주인은 땀 흘린 수고를 생각하고 오히려 그 밭에 거름내고 들인 시간 때문에 그 밭을 박대합니다. 이같이 주님께서는 땅으로 밭을 삼으시고 우리 사람을 벼로 삼으며 은총으로 거름을 삼으시고 강생구속하여 피로 우리를 물 주시어 자라고 여물도록 하셨습니다. 마침내 심판날 거두기에 이르러 주님의 은혜를 받아 여문 사람이 되었으면 주님과 의로서 맺어진 아들로 천국을 누릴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여물지 못하였다면 주님과 의로서 맺어진 아들이라 하더라도 원수가 되어 영원히 마땅한 벌을 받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알아둡시다. 우리 주 예수께서는 세상에 내려와 친히 무수한 고난을 받으시고 괴로운 가운데서 거룩한 교회를 세우시고 고난 중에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세상 풍속이 아무리 치고 싸운다 한들 교회를 이길 수 없습니다. 예수 승천 후 사도시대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교회는 두루무수한 어려움 중에 자라왔습니다. 이제 우리 조선에 교회가 들어온 지 오륙십여 년 동안 여러 번 박해가 일어나 교우들이 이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또 오늘날 박해가 불길같이 일어나 여러 교우들과 나까지 잡히고 아울러 여러분까지 환난 중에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한 몸이 되어 애통한 마음이 어찌 없겠으며 인간적인 정 때문에 차마 이별하기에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교회에서 말씀하시되 작은 털끝이라도 주님께서 돌보신다 했고 모르심이 없이 돌보신다 하셨습니다. 어찌 이렇듯한 박해가 주께서 하고자 하신 일이 아니며 주님의 상이나 주님의 벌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거룩한 뜻을 따르며 온갖 마음으로 천주성자 예수 그리스도 대장의 편을 들어 이미 항복받은 세속과 마귀를 공격합시다. 갈팡질팡 어쩔 줄 모르는 이런 시절을 당하여 마음을 늦추지 말고 도리어 힘을 다하고 역량을 더해서 마치 용맹한 군사가 무기를 갖추고 전쟁터에 있음과 같이 하여 우리도 싸워 이겨냅시다. 부디 서로 우애를 잊지 말고 도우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어 환난을 거두시기까지 기다립시다. 혹시 무슨 일이 있을지라도 부디 삼가고 극진히 조심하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고 조심을 배로 더하고 더해갑시다. 여기 감옥에 있는 스무 명은 아직 주님의 은총으로 잘 지내니 설혹 죽은 후라도 여러분은 그 사람들의 가족을 부디 잊지 말아 주십시오. 할 말이 무궁한들 어찌 편지글로 다 할 수 있겠습니까? 이만 그칩니다. 우리는 머지않아 전장에 나아갈 터이니 부디 공을 착실히 닦아 천국에서 만납시다. 마음으로 사랑해서 잊지 못할 신자 여러분, 여러분 이런 어려운 시절을 만나 부디 마음을 허실하게 먹지 말고 밤낮으로 주님의 도우심을 빌어 마귀와 세속과 육신의 세 원수를 대적하십시오. 박해를 참아 받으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고 여러분의 영혼을 위한 큰 일을 경영하십시오. 이런 박해 때는 주님의 시험을 받아서 세속과 마귀를 물리쳐서 덕행과 공로를 크게 세울 때입니다. 부디 환난에 눌려 항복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받들고 영혼을 구하는 일에서 물러나지 마십시오. 오히려 지난날 성인 성녀들의 자취를 단단히 닦고 실천하여 성스러운 교회의 영광을 더하십시오. 하느님의 착실한 군사이며 의로서 맺어진 아들이 됨을 증언하십시오. 비록 여러분의 몸은 여럿이나 마음으로는 한 사람이 되어 사랑을 잊지 말고 서로 참아 돌보고 불쌍히 여기며 주님께서 가련히 여기실 때를 기다리십시오. 할 말은 무수하지만 있는 곳이 타당치 못하여 더 적지 못합니다. 모든 신자들은 천국에서 만나 영원히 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입을 여러분의 입에 대어 사랑으로 입맞춥니다. 부주교 김안드레아. 신부님은 일단 이렇게 끝맺으셨으나 나중에 살아남을 신자들을 위해 다음과 같이 덧붙이셨습니다.
세상 온갖 일은 주님의 뜻 아닌 것이 없고 주님께서 내리신 상이나 벌이 아닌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박해도 또한 하느님께서 허락하신 바니 여러분은 이를 달게 받아 참으면서 주님을 위하고 오직 주님께 슬피 빌어서 빨리 평안함을 주시기를 기다리십시오. 내가 죽는 것이 여러분의 인간적 정과 영혼을 위한 큰 일에 어찌 꺼리낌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느님께서 오래지 아니하여 나와 비교하여 더 착실한 목자를 상으로 주실 것이니 부디 서러워 마십시오. 큰 사랑을 이루어 한몸같이 주님을 섬기다가 죽은 후에 한 가지로 영원히 하느님 앞에서 만나 길이 영복을 누리기를 천번 만번 바랍니다. 안녕히들 계십시오. 김 신부가 사사로운 마음으로 정을 표해드립니다. 우리는 신부님의 옥중 마지막 편지를 들었습니다. 이 편지는 순교하시기 전 마지막에 쓰신 것이므로 유서의 성격도 지닙니다. 신부님은 박해 속에서도 주님께 대한 굳건한 믿음으로 신앙을 지킬 것과 자신을 잃고 서러워할 교우들에게 또 다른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아울러 사목자로서의 깊은 애정과 사랑의 마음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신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이지만 박해 없이 오늘을 살아가는 신앙인들과 사제들 모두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믿음과 소망, 그리고 사랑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향주 삼덕, 곧 주님께로 향하는 덕이기 때문입니다. 신부님의 탄생 이백 주년 희년을 보내고 있는 우리가 이런 신부님의 마지막 말씀을 되새기며 참다운 신앙으로 거듭나기 위해 계속 노력해야겠습니다. 저는 이 시대의 또 다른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전교입니다. 감사합니다.